네, 안녕하십니까. 송영선 시사360 수요일 11월 14일 프로 시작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을 지독하게 싫어하는 민주당, 트럼프 대통령을 폭군이라는 표현, 거짓말쟁이, 그리고 머로운 전능하라고까지 표현한 미국의 민주당이 한 얘기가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다 자기 마음대로 하고 엉망진창이지만 절대 손대지 않는 것, 그들의 자존심을 꺾지 않는 게 기업과 군인이라고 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제대로 예우를 해준다고 했습니다. 똑똑한 거죠, 트럼프 대통령이. 제가 친트럼프라서가 얘기가 아니라 기업이 누굽니까? 경제입니다. 군인이 누구예요? 안보예요. 질서예요. 핵심 가치입니다. 법치주의에, 그리고 자유시장 경제에, 자유민주주의에. 심지어 몇 달 전이었죠? 몇 달 전입니까? 작년입니까? 어? 미식축구 선수들이 national anthem, 미 국가가 나오는데 일어서지 않고 꿇어앉아서 예를 표한다고 난리를 친 적이 있었죠. 무례하다고. 우리한테서는 찾아볼 수 없는 일입니다. 법치주의를 끌어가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가치, 존중해줘야 될 가치를 제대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의 사태를 한번 봅시다. 민노총의 떼법, 그들의 떼법 행위보다 더 기가 찬 거는 아직도 민주당은 민노총이 그들에게 가장 큰 자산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민노총을 적으로 돌려서는 안 된다. 이 더불어민주당에서 한 얘기예요. 더 세게 압박하는 건 위험하다. 뭐로 다루자는 겁니까? 법으로 다루자는 게 아니에요. 살살 달래자. 선거 때 필요한 표를 몰아세워서 우리한테 떨어져 나가게 하면 안 된다.
법으로 다스리자는 게 아닙니다. 한국에 이미 법치주의가 무너진 건 오래됐습니다. 근데 이 민노총이 하는 떼법 행위를 보면은 제가 민노총 위원으로 빙의가 됐다고 생각하고 얘기할 수 있는 건, 야, 나 이거 청와대하고 사법에서 배웠어. 너들이 박근혜 이명박을 몰아붙여서 플러스 270여 명을 적폐청산이라는 이름하에 토끼몰이 하듯이 다 몰아서 깜빵에 잡아였는 거 보니까 법도 없더라야. 어차피 법도 없는 한국 사회에서 우리가 좀 깽판 친다고 해서 결국 우리가 그들을, 다시 말하면 이 정권을 지지하는 가장 핵심적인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표들인데 저들이 감히 우리를 때려? 어디든지 가서 뭉개고 앉자. 검찰총장실 겁내지 마라. 대법원장 겁내지 마. 아, 아무것도 아니야. 그 법 위에 있는 게 우리 떼법이야. 김정은도 얘기했잖아. 북한의 헌법보다 더 위에가 노동당 법규예요. 그게 김정은의 생각이니까, 김정은의 말이니까. 민노총이 지금 하는 짓을 보면요, 야, 우리 이게 새로운 우리의 창조적인 아이디어 아니야. 우리 다 이 정부에서 배웠어. 왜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자기도 노조위원 출신이면서 학을 떼겠다, 법도 안 통한다, 말을 안 듣는다. 누가 그렇게 만들었어요? 저는 민노총의 지금 떼법 행위를 두둔할 생각 손톱만큼도 없습니다. 그러나 말도 안 듣는다, 법도 없다. 누가 그렇게 만들었냐고요. 아니라도 기세등등한, 뭐 민노총이 이 정권 들어서 이 짓 하는 거 아닙니다. 그 전부터 계속 해오던 거지만. 그러나 민노총 자체 내에서도 몸부림을 하고 있어요. 대화로 좀 해결하자고. 대화 파기가 지금 먹혀들지 않습니다. 대화로 끌고 가자는 김 위원장, 노조위원장, 민노총 자체 내에서 불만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예요. 왜 대화를 해야 되느냐. 이 정권은 대화가 필요한 게 아니라 떼법으로 밀어붙여가 우리가 원하는 걸 달라고 하면은, 우리의 가치를 안다면은, 우리의 표 가치를 안다면은 우리를 무시 안 할 정부인데. 미국에서는요, 어린애들이 울거나 잘못했을 때 부모들이 I will call the police. I will call the policeman. 경찰 부르겠다 하면은 여러분들 유튜브 보면 많이 볼 거예요. 어린애들이 울고 발악하는 거. 제발 please don't call police. Policeman을 겁을 내는 겁니다. 법을 겁을 내는 겁니다. 법을 지키지 않으면은 어마무시한 처벌이 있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법 없어요. 떼법이에요. 떼법이 되도록 이 정부가 가르친 겁니다. 에? 대법원장실을 근거를 해? 쳐들어가. 사법부 할 말 없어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 뭐 백몇 가지 다 외우지도 못합니다. 죄로 감방에 넣어? 딱 깨놓고 얘기합시다. 헌재에서 한 얘기가 있습니다. 헌법을 존중하지 않는다라는, 다시 말해 헌재에 나와서 자기 자신이 디펜스를 하거나 여러 차례 불러 나와서 네 차례나 불러냈습니다. 안 나왔어요. 이렇게 헌법을 가장 적극적으로 앞장서서 수호해야 할 국군 통수권자, 수호하고 지켜야 될 국군 통수권자가 법을 이렇게 무시한다? 괘씸하다. 괘씸죄가 제일 크게 작용한 겁니다. 촛불 이상으로. 왜? 탄핵 판결을 인용한 것은 헌재입니다. 그렇게 법의 중요성을 여기는 사법부들이 왜 이거 민노총에 대해서는 말 한마디 못하고 있어요? 어? 검거를 당해도 말 한마디 못하고 있냐고요. 법대로 한다는 얘기를 안 해. 박근혜 대통령한테는 법대로 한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이명박 대통령의 다스가 그게 형사법으로 적용되는 겁니까? 저는 율사는 아닙니다. 형사재판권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민사재판권으로 알고 있습니다. 뒤집어 씌우면 다 해요. 밀어붙이면 다 해요. 검찰은 자기들이 영장 청구하는 것에 10분의 1 정도밖에 법원에서 영장 발부 안 한다고 난리를 치고, 헌재는 헌재대로 이런 식으로 대한민국을 법질서를 법의 원칙에 따른다면서 흔들어 놓은 상황에서 이제 자기들이 공격당하고 있는 거야. 누구에 의해서? 이 정권의 실세라고, 이 정권도 이때까지 인정해주고 스스로 자기 자신들을 실세라고 몸의 가치를, 몸값을 더 높이는 민노총에 의해서.
이게 말이 되는 얘기예요. 민노총 행위보다 더 웃기는 게 사법부의 대응, 청와대의 대응, 더불어민주당의 대응이에요. 적으로 돌려서는 안 된다. 살살 다루자. 아빠가 막 위험하다. 법대로 처리해야 될 거 아니에요. 법대로. 강용석은 사문서 위조했다고, 제가 개인적으로 강용석의 변호사도 아니고 특별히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사람도 아니에요. 그러나 법의 원칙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문서 위조했다고 구속까지 시켜놨어요. 아니, 이렇게 힘없고 대응할 능력이 한계가 있는 적폐라는 이름하에 자기들 반대편에 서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무지막지합니다. 임종석 실장 얘기를 한번 봅시다. 고민과 우려? 아니, 대한민국의 거의 절대 권력을 가졌다고 지금 시중에 회자되는 청와대 비서실장이 민노총에 대해서 고민과 우려? 개헌 청와대 소속 개헌특별위원회에서 만든 새로운 개헌 내용을 민정수석이 들고 나아가 일일이 읽어주고 브리핑하던 그 민정수석? 다 뭐 하는 거예요? 고민과 우려? 홍영표 원내대표 말로 안 된다. 말 안 듣는다. 자기들 마음대로다. 내가 감당을 못하겠다. 라고 얘기하는데도 민주당에서는 엄격하게 법을 적용하도록 청와대에 탄원하고 청와대에 압력을 넣는 거는 고사하고 적으로 돌려서는 안 된다. 다음 선거만 생각하는 거예요. 대의원님 감사합니다. 돈 들인 보람이 있네요. <laughs> 조명을 바꿨는데. 이낙연 총리 마찬가지예요. 어려운 경제 상황, 어? 형편이 더 어려운 노동자들을 고려해야 된다. 이렇게 애둘러 얘기할 거 없어요. 보수들 가짜뉴스 만든다고 난리를 치던 총리께서 왜 이렇게 소프트하고 부드러워지고 젠틀해지셨어요? 민노총에 대해서 많은 고민과 우려를 가지고 있다? 임종석 실장이, 비서실장이.
정권 연장하려면 민노총 힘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그 계산만 지금 머리에 두고 있는 거예요. 등에 칼 찔린 겁니다. 아세요? 언제까지 이 정부는 자기들의 가장 큰 백이고 가장 큰 우군이 김정은이고 민노총이라고 착각하고 살고 있을 것입니까? 지금 안 봤어요? 김정은이 우리 NLL 같은 거 인정 안 해. 빡세게 대응해. 우리는 서해에서 우리가 꺼놓은 한계선을 인정해. 뭐 남쪽이 말하는 NLL 같은 거 신경 쓰지 마. 군사합의서가 그렇게 성공적이라면서요. 북쪽에서 깔아뭉개는 이 김정은을 아직도 숭배를 하고 있어요. 그것도 모자라. 제가 어제도 얘기한 것처럼 청와대 대변인이 앞장서서 김정은의 말을 대변을 해주는 게 아니라 속까지 나서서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 하는 짓거리를 보세요. 뭐라 그래? 중거리 단거리 미사일은 미북 간의 협상 대상도 아니었다. 지금 하는 짓을 보면 딱 뭐냐? 93년 3월 12일부터 시작한 제네바 합의, 94년 10월에 합의문 내용에 보면은 재처리하지 말라 그랬어요. 플루토늄. 그러니까 북쪽이 고농축을 했습니다. 우라늄을. 그래놓고 미국의 켈리가 찾아갔을 때에, 켈리 특사가 찾아갔을 때에 우리는 재처리보다 훨씬 더 큰 능력을 가지고 있다. 미국이 왜 이 짓을 하느냐. 제네바 합의를 해놔놓고 어떻게 핵 물질을 개발하고 있느냐 하니까 고농축은 언급이 없었다. 똑같은 상황이에요 지금. 미북 합의에서 ICBM 얘기하니까 중거리 단거리 미사일은 합의한 게 없지 않냐. 그걸 그때는 강석주가 얘기했는데 지금은 우리 김의겸 대변인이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 현실이에요. 민노총한테 훨씬 더 당해야 돼. 저는 민노총한테 바람 넣는 것도 아니고 바람 넣는다고 민노총이 내 말 들을 리도 없고, 우리가 애들 행태를 보면 그런 얘기를 하죠. 가정교육이 어떻게 저렇게 돼 있냐? 가정교육이 너무 잘 돼 있다 하는 꼴을 보니 자기 애비가 누군지 부모가 누군지 몰라도 가정교육이 엉망이구나. 맞습니다. 상당히 우리 어른들의 지혜가 맞는 거예요. 지금 민노총이 하는 이 떼법, 이 꼴을 보면은 배워가 하는 거야. 배워가. 이 정부의 청와대, 이 정부의 사법부, 이 정부의 검찰이 하는 짓을 보고 하는 거예요.
적폐청산 몰이라고 떼법으로 밀어붙이니까 말짱한 놈도 다 깜빵 가더라. 말짱한 사람들도 다 깜빵 가더라. 탄핵당하더라. 뇌물죄로 걸리더라. 국가보안법으로 못 걸지. 국가보안법 위배한 자도 없고 국가보안법이란 자체를 없애고 싶어 발광하는 정부니까. 그러니까 전부 부패로 뒤집어 씌우고, 시진핑이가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부패 청산이라는 이름하에 정적들을 다 죽이고 있잖아요. 그 공산주의들이 하는 거예요. 김정일이 에? 장성택을 죽일 때 뭐라 그랬어요? 참, 김정은이 장성택을 죽일 때 도둑질 했다고 죽인 거 아닙니까? 노동당 행정부장으로 있으면서 돈 훔쳐 먹었다. 그리고 밑에 자기 세력을 만들고 있었다. 딱 두 가지예요. 그 수법을 그대로 배워가 적용하고 있습니다. 민노총이 자기들 시간제, 일용직도 정규직으로 바꿔달라는 이런 턱없는 것만 요구할 게 아니라 차제에 청와대 복도에 앉아가 임종석, 조국, 그리고 지금 들어온 말도 안 되는 경제팀들, 새로 들어오는 탈원전을 믿고 최저임금 믿는 그걸 주장해서 이 나라 경제 살리겠다는 거짓말하고 있는 사람들까지 다 몰아내는 데에 좀 떼법을 적용해 줬으면 좋겠어요. 예? 그런 것에 대해서 시위를 하고 앞장을 서준다면 제가 민노총에게 박수 보낼게요. 물론 노동윤리에 대해서 하는 것에 대해서는 박수 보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극단적인 자기 이기주의가 아니고 국가를 위해서 일할 생각이 제대로 있다면은 터무니없는 고집만 피우지 말고 청와대나 사법이나 법원이나 너들이 하는 걸 우리가 사법이나 검찰이나 하는 걸 보고 배워가 우리가 그대로 써먹는다라고 하면서 정말 나라를 바로 세우고 싶으면 청와대부터 좀 고쳐라. 사법부부터 고쳐라. 검찰부터 고쳐라는 고집을 해줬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제가 꿈꾸고 있는지도 모르죠. Wishful thinking. 뭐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Wishful thinking, 다시 말하면 민노총이 앞장서서 청와대를 청소를 해줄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거의가 아니라 0%죠.
법치주의를 깨고 나선 이 정부, 결국 깨고 나선 이 정부, 법치주의를 깨는 자들에 의해 가지고 보복을 당할 겁니다. 지금 당하고 있는 거예요. 어차피 우리도 피해자지만 더 큰 피해를 입게 될 거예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공감하시거나 배울 점이 있었다면 논평도 좀 써주시고 좋아요 그리고 구독을 여러분들에게 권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유 함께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조명을 바꾸니까 좀 밝아졌다 해서 김대현 님이 얘기하셨는데 다른 분들도 좀 평가 원합니다. 뭐 더 이뻐졌다 소리까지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조명으로 뭐 그렇게까지 차이가 나겠습니까만 밝아졌다니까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